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토요일 아침 우리가 함께 영상으로 또 하나님께 함께 예배합니다. 여호수아의 말씀을 통해서 정말 어려운 시대에 지나가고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다시 한번 주님의 귀한 은혜와 또 말씀을 통한 위로와 또 믿음의 용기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여호수아 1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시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일러 가라사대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으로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무릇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을 내가 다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하수 유브라데에 이르는 헷 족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편 대해까지 너희 지경이 되리라. 너의 평생에 너를 능히 당할 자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마음을 강하게 하라. 담대히 하라. 너는 이 백성으로 내가 그 조상에게 맹세하여 주리라 한 땅을 얻게 하리라. 오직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극히 담대히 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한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라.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한 것이 아니냐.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부터 온라인으로 새벽 예배를 시작을 합니다. 온라인 새벽 예배는 매주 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진행이 되고요. 또 참여하는 시간은 여러분들이 하루를 시작하는 첫 시간에 하시면 좋겠습니다. 혹시 아침 시간이 어려우신 분들은 하루 중 편하신 시간에 이 영상을 통해 참여하시면 됩니다. 이제 다음 주부터 이제 화요일부터 계속 일주일 화수, 목, 금, 토 시작이 되는데 그 새벽 예배 그 링크는 전날, 그러니까 그 전날 저녁 시간에 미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다음 날 아침에 일어나셔서 편하신 시간에 영상을 통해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새롭게 새벽 예배를 시작하면서 어떤 말씀을 함께 나누면 좋을지 기도하다 여호수아의 말씀을 함께 나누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코로나 팬데믹으로 정상적인 일상생활은 물론 신앙생활 역시 제대로 못하고 있는 상황에 있죠. 예전 같으면 주일 예배뿐만이 아니라 매일 새벽 예배, 또 수요 예배, 또 성경 공부, 또 교인들과 함께 만나서 교제하며 행복한 신앙생활을 하셨을 텐데 이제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이전에 참 좋고 행복했던 그 시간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을지 많은 사람들이 걱정하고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주일 예배를 다시 시작은 했지만 여전히 제한적인 인원만이 참석할 수 있죠. 주일 예배만이라도 오시고 싶지만 그렇게 할 수 없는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에 있습니다. 이제 어떻게 우리의 신앙을 유지하고 또 살아가야 될지 참 걱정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매일 아침 여호수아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고 다시 한번 우리에게 주어진 이러한 삶 속에서 담대하게 승리하는 귀한 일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위대했던 종, 이스라엘의 강력한 지도자였던 모세가 죽었죠. 그리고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그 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모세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200만 명이 넘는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출애굽시키고 또 그들을 광야에서 40년 동안이나 인도한 정말 대단한 지도자였고 하나님의 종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모세의 뒤를 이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었죠. 사실 지금 여호수아에게는 자신의 힘으로는 감당하기 어려운 두 가지 참 큰 문제, 책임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이스라엘 민족을 이끄는 지도자가 되어야 했습니다. 이스라엘이 얼마나 다스리기 어려운 민족입니까? 조금만 힘들면 불평하고 원망하고 감사한 것도 금세 잊어버리고 또 하나님을 향한 신앙 또한 얼마나 변덕스러웠습니까? 한평생 모세 옆에서 이 모든 모습을 지켜본 여호수아는 정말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된다는 것이 정말 두렵고 큰 부담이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호수아는 이것보다 더 어려운 두 번째 책임이 있었죠. 그것은 바로 이제 그 이스라엘 민족을 데리고 요단을 건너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땅에서 전쟁을 해야 했죠. 이미 가나안 땅에는 강하고 잔인한 민족들이 이미 터를 잡고 있었습니다. 여호수아는 그들과 전쟁을 하고 그 땅을 차지해야만 했습니다. 지금 여호수아가 함께하고 있는 이스라엘 민족은 광야에서 태어나고 자란 사람들이었죠. 그들을 이끌고 전쟁을 해야 되는데 정작 자신과 함께하고 있는 이스라엘 민족은 전쟁의 기술은커녕 경험도 없었던, 아무런 훈련도 받지 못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을 이끌고 전쟁을 해야 한다는 것 얼마나 현실적으로 어렵고 힘든 상황이었겠습니까? 두려운 일이었겠습니까? 이렇게 이제 여호수아는 한 번도 자신이 해보지 않은 또 경험해보지도 못한 그 일 앞에 두려운 마음으로 서 있었던 겁니다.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 역시 이런 여호수아와 비슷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평생 그 누구도 경험해보지 못한 새로운 삶을 이제 살아가야 합니다.
이제 나의 자녀들이 어떤 삶을 살 수 있을지, 이 시대 속에서 어떻게 삶을 살 수 있을지 걱정도 됩니다. 앞으로 우리 교회도 어떻게 이 코로나 이후 이 문제들을 헤쳐 나가야 될지 기도하고는 있지만 많은 걱정과 두려움 또한 있습니다. 우리 개인적인 삶도 마찬가지죠. 여러 가지 어려움도 우리 앞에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오늘 여호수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도 도전이 되고 위로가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었던 여호수아에게 두 가지를 말씀해 주셨어요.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는 것입니다. 그것도 오늘 본문에 보니까 무려 세 번씩이나 반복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걸 거꾸로 말하면 지금 여호수아의 마음 상태가 얼마나 두렵고 약해졌는지 알 수 있는 말씀입니다. 지금 여호수아 안에 담대하고 강한 마음이 있었다면 하나님께서 굳이 세 번이나 반복해서 동일하게 말씀하실 필요가 없으셨을 거예요. 지금 여호수아 역시 굉장히 두려운 상황, 그리고 마음이 약해진 상황 가운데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은 가장 먼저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 무슨 근거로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고 말씀하셨을까요? 그냥 마음만 이렇게 고쳐 먹으면 됩니까? 그렇지 않죠. 저희들도 어떤 어려운 일을 당한 사람에게 아유, 그냥 마음 강하게 담대히 해 이렇게 얘기는 해주지만 뭐 근거가 있어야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할 수 있을 거 아닙니까? 하나님은 여호수아의 마음이 강하고 담대할 수 있는 분명한 이유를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9절의 말씀이죠. 내가 네게 명한 것이 아니냐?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정말 아멘 이 말씀 아닙니까? 하나님이 어디로 가든지 함께 하시기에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는 겁니다. 이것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가 내가 어디로 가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어떤 상황 속에 있든지 함께 하십니다. 그렇게 우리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 우리 앞에 놓여진 현실 속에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 말씀은 무엇이었습니까? 율법, 즉 하나님의 말씀을 다 지켜 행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지 말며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그 말씀을 다 지켜 행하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네 길이 평탄하게 되고 형통하게 되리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시대가 어려울수록, 삶이 어려울수록 우리가 꼭 붙들고 지키며 살아야 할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중요한 약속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인생은 형통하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지키며 순종하며 사는 인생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신명기 28장에 기록된 것처럼 이런 사람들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는 형통한 인생이 될 것이라 하나님 약속해 주십니다. 삶이 어렵고 힘들어도 우리가 하나님 말씀 붙들고 순종하며 살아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삶의 모든 위기와 문제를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일입니다. 하나님이 도우시면 됩니다. 하나님이 형통케 하셔야 우리의 문제들이 해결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 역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지켜 행하며 살기를 힘써야 합니다. 삶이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우리들이 가진 것이 없으면 없을수록 더욱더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거죠. 그럴 때 우리 앞에 놓인 문제와 위기를 잘 이기며 승리하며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의 인생의 경험도 어떻습니까? 사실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살아오셨던 50년대, 60년대, 70년대, 80년대 정말 가장 어려운 시기를 여러분이 사셨잖아요. 정말 힘들고 어려운 그 시기에 여러분이 얼마나 그 어려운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을 하셨습니까? 결국 여러분들의 그런 삶의 모습 때문에, 그런 믿음 때문에 결국 하나님이 축복하셔서 지금 우리들의 모습, 우리의 자녀들의 모습이 있게 된 줄 믿습니다. 오늘 여호수아에게 하신 이 두 가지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으시고 들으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우리는 언제나 강하고 담대한 마음 가지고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런 강하고 담대한 마음 가지고 오직 하나님 말씀 붙들고 순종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길을 평탄케 하시고 모든 일에 형통케 하시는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이 귀한 믿음 가지고 오늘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호수아에게 하신 말씀처럼 우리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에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강하고 담대한 마음 지키게 하여 주시고, 또 이 강하고 담대한 마음 가지고 더욱더 어려움과 힘든 가운데서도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 말씀 붙들고 최선을 다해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형통의 복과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함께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